오늘 우리는 시편 백 편, 오늘 조성환 목사님하고 이제 맞춘 건 아닌데 묵도에 읽은 그 말씀을 잠깐 본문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이, 이 본문에 대해서 뭐 깊이 설명하지는 않을, 않겠지만 오늘 본문은 시편 백 편 일 절부터 오 절, 구약, 구약성경 팔백칠십오 페이지입니다. 팔백칠십오 페이지 시편 백 편 일 절부터 오 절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크게 우리 하나님 앞에 정말 선포하는 마음으로 온 땅이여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온 땅이여 야훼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야훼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아멘. 야훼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시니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아멘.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야훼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감사와 찬송의 수준, 지평을 바꾸기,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십팔 장 예수님의 비유 속에 등장하는 한 바리새인이 성전에 올라가서 이런 기도를 드립니다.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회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성전에서 이 바리새인은 여러분, 하나님이여 감사하나이다, 감사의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근데 그의 감사는 남에 대한 멸시와 비난, 자기의 행위에 대한 자랑이 가득한 잘못된 감사기 때문에, 냄새나는 감사기 때문에 하나님께 절대로 열납되지 못하고 오히려 겸손히 통회 자복하는 세리의 기도를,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기도를 하나님이 받으셨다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아멘. 아멘 합시다. 아멘. 여러분, 감사합니다 한다고 감사가 아니고 참된 감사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올바른 반응인 거예요. 감사의 중심에 뭐가 있느냐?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거예요. 내가 잘났습니다. 이거는 은혜가 아니에요. 하나님 감사합니다는 뭐냐? 은혜를 높이는 겁니다. 아멘. 은혜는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공짜로 거저주시는 좋은 선물이 은혜인 거예요. 은혜는 선물인 거예요. 아멘. 예. 그러니까 뭔가 좋은 일이 일어났을 때 삶 속에서 그거를 절대로 당연하게 여기지 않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선물로 주셨습니다. 하나님 은혜입니다. 아멘. 어떤 좋은 일이 일어났을 때 당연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 길 가다가 오백 원짜리를 주셨어요. 아싸가 아니라 오백 원 좀 낫죠. 한 오천 원. 반응이 없네요. 오만 원. 오만 원 있어 딱 주셨어. 그러면 아싸 이렇게 하지 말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거 어떡할까요? 그럼 하나님이 어, 돌려줘라 <laughs> 그럴 수도 있고. 그러니까 어쨌든 뭔가가 좋은 일이 생겼을 때 당연한 게 아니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게 신앙의 기본인 거예요. 아멘. 우리는 모든 것을 쉽게 잊어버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니 감사는 잊어버리기 전에 최대한 즉시 구체적으로 많이 하는 게 좋은 거예요. 감사는 즉시 하는 거예요. 아멘. 딱 감사합니다. 딱 감사합니다. 이래야지 감사 나중에 해야지 안 해요. 잊어버린단 말이에요. 예, 과거에 받은 은혜를 자주 되새겨 보십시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받은 은혜. 잊고 있어서 그렇지 우리는 이미 정말 많은 복을 받았어요. 잊고 있어 그래요. 저도 이렇게 생각해 보면 아 맞아 그때 그랬지 그런 은혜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크나큰 은혜를 입은 거를 되새겨 볼 때 여러분 닫혀있던 감사의 문이 열리는 거예요. 감사의 문은 자꾸 닫히는데 감사를 옛날 거 생각하면 문이 열립니다. 그러면 그 문을 통과함으로써 지금 현재에도 이 자리에도 끊임없이 공급되고 있는 하나님의 은혜의 좋은 선물에 대해서 감사가 이어질 수 있는 겁니다. 따라합니다. 감사의 불을 끄지 마라. 아멘. 매일 성전에서 향기가 올라가고 뭐 이렇게 제사를 하듯이 감사가 끊어지지 않게 하라는 거예요. 아멘. 자, 그렇지만 감사의 수준을 높이기 위해서는 감사도 수준이 있는데 높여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여기서 그냥 멈추면 안 되고, 그래 좋은 일이 있으면 감사해야지 여기서 끝나면 안 되고, 안 좋은 일이 수시로 마음을 불편하게 할 때에도 안 좋은 일이 왔어요. 그거를 뒤집어서 좀 더 깊이 들여다봄으로써 새로운 감사거리를 계속 발견하는 게 신앙의 지혜라는 거예요. 따라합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그러니까 좋은 일은 감사하는 건 당연한데 그것도 잘 안 하지요. 좋은 일은 빨리빨리 감사하고 어, 안 좋아 이것도 뒤집어 보면 감사할 게 숨어 있는 거예요. 감사의 보물찾기를 하라는 거예요. 아멘. 한번 따라합니다. 안 좋은 일에도 뒤집어서 생각해 보면 감사할 이유가 숨겨져 있다.
진짜예요. 안 좋은 일인데 이렇게 살펴보면 감사거리가 숨어 있다 이거예요. 그렇습니다. 제가 언젠가 어디서 읽은 글이 있는데 아주 공감이 가는 내용이라서 적어놓은 게 있어서 이거를 오늘 설교 때 알려드립니다. 그 글에 뭐라 그러냐면 들어보세요. 십 대의 자녀가 반항을 하면, 십 대 사춘기 반항하면 그거는 아이가 거리에서 반, 방황하지 않고 아직도 집에 잘 있다는 것입니다. 애가 반항을 해. 이놈의 자식, 아, 그냥 내가 저걸 뭐 이게 아니라, 아, 얘가 바, 밖에서 방황하지 않고 집에 있구나. 또 지불해야 할 세금이 있다면 그것은 나에게 직장이 있다는 것입니다. 파티를 하고 나서 치워야 할 것이 너무나도 많다면 그것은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는 것입니다. 옷이 몸에 낀다면 그거는 잘 먹고 잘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유, 살이 쪘어! 이게 뭐냐? 잘 먹고 있다는 거예요. 잘 살고 있다는 거예요. 깎아야 할 잔디, 닦아야 할 유리창, 고쳐야 할 하수구가 있다면 그것은 나에게 집이 있다는 것입니다. 집이 없으면 하수구도 안 막히고, 예? 유리창도 안 닦아야 되고, 안 닦아도 되고. 그런데 집이 있다는 게 더 좋은 거잖아요. 예? 정부에 대한 원망, 불평의, 불만의 소리가 많이 들리면 그것은 언론의 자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라에 대해서 이놈의 나라 썩었어 막 하는 게 뭐냐? 언론의 자유가 있어서 그러는 거예요. 북한에서는 그런 말 못해요. 총살당해요. 주차장 맨 끝 먼 곳에 겨우 자리 하나가 있어서 주차하고 왔다면 그것은 내가 걸을 수 있다는 데다가 차도 있다는 것입니다. 난방비가 너무 많이 나왔다면 그것은 내가 따뜻하게 잘 살고 있다는 것이고, 교회에서 뒷자리 아줌마의 엉터리 찬송이 영 거슬른다면, 그런 거 있잖아요. 소리하는데 아우 듣기 싫어. 저 소리 음치야 음치. 그러면 그것은 나에게 들을, 들을 귀가 있다는 것이고 그 소리가 들린다는 거 아니에요. 세탁해야 하고 다름질해야 할 일이 산더미라면 그것은 나에게 입을 옷이 많다는 것이고, 온몸이 뻐근하고 피로하다면 그것은 내가 살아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메일이 너무 많이 와서 답, 답장하기 힘들다면 그거는 나를 생각하는 사람들이 그만큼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계속 생각해 보면 우리의 삶의 현장에는 아직도 감사의 조건이 넘쳐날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그러니까 원망할 수 있는데 뒤집어보면 감사할 이유가 있는 거예요. 따라합니다. 조금 더 깊이 들여다봐라.
탁 반응하지 말고 한번 이렇게 뒤집어서 좀 들여다보면 감사의 근본적인 이유가 많이 있습니다. 예, 자꾸 나보다 더 많이 가진 사람, 더 잘 나가는 사람, 잘나 보이는 사람, 높은 사람 바라보면서 비교하면 감사거리는 안 보이고 여러분 원망 불평할 게 늘어가죠. 나는 이게 뭐야. 그래서 대한민국이 불행한 거예요. 우리가 예? 상대적으로 잘 사는데도 왜 대한민국이 불행하냐? 비교를 하니까. 하지만 나보다 어렵고 힘들게 사는 많은 사람을 생각해 보면 지금 나에게 주어진 모든 게 결코 작은 게 아니라 큰 은혜라는 걸 깨닫게 되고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누군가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내가 밥을 꼬박꼬박 잘 먹고 수중에 천 원짜리 몇 장, 동전 몇 개라도 있으면 나는 전 세계 약 팔십억 인구 속에서 상위 몇 프로에 안 드는 부, 부자라는 거예요. 여러분, 돈이 집에 동전이 굴러다니는 게 뭐냐? 어마어마한 부자라는 거예요. 그런 거 없는 사람 많아요. 상위 몇 프로래요. 그러면 인구, 세상, 전 세계 인구 팔십억 중에 집에 도, 동전 굴러다니는 사람이 상위 몇 프로밖에 안 된대. 우리 거기 속해 있는 거예요. 예. 사실은 그런 생각을 못하면서 남과 비교하니까 스스로 불행하다고 느끼는 건 참 어리석은 겁니다. 기준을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 삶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더 많이 가져야 되고 더 많이 높, 더 높아지고 그런 게 아니라 자족하는 신앙을 훈련하라는 것입니다. 따라합니다. 자족하자. 아멘. 자족은 뭐냐? 항상 지금 여기에서 만족합니다 라고 내가 선택하는 거예요. 나는 지금 만족합니다. 따라합니다. 나는 만족합니다. 그래서 마음이 딱 세팅이 되면 자족하는 거예요. 다른 거 필요 없어요. 지금 이 자리에서 하나님 주신 그대로. 예, 일단은 여기에 지금 내게 주어진 것에 만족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자족의 신앙이 우리 안에 굳건해짐으로 여러분 환경 여건이 어떠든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 좋은 거 빨리빨리 감사하고 안 좋은 것도 뒤집어 보면 감사할 게 숨어 있어요. 더 나아가서 우리는 감사의 지평을 어떻게 확장할 수 있을까요? 더 어떻게 감사할 수 있을까요? 예, 우리는 하나님이 행하실 새로운 일들에 대해서 미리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뭔가 좋은 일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일어났으니까 아, 좋은 일이 일어났구나, 감사, 후불 감사하는 게 아니라 미리 믿음을 가지고 선불로 감사를 드리라는 거예요. 아멘. 따라합니다. 믿음으로 감사하라.
빌립보서 사 장 사도 바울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권면합니다. 염려하지 말고 기도해라. 아멘. 염려할 힘이 있으면 기도를 해라. 염려할 시간이 있다면 기도해라. 아멘. 이게 성경의 명령인 거예요. 염려는 불순종, 불신앙, 기도는 믿음. 아멘. 근데 그냥 기도하라가 아니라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간구해라. 바울이 명령합니다. 감사함으로. 왜냐? 그게 참된 믿음의 표현이기 때문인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주신 말씀, 그걸 믿는 거잖아요. 믿음은 보이는 걸 믿는 게 아니에요. 보이지 않는 걸 바라는 거예요. 아멘. 현실은 이래. 근데 하나님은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그 말씀 앞에서 추후에 의심도 없이 온전하게 다 믿음 붙잡고 믿으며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때 감사가 넘쳐나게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딱 붙잡고 의심하지 않고 기도할 때 감사가 열리는 거예요. 왜냐? 그 말씀이 이루어진 것을 미리 바라보기 때문인 거예요. 말씀이 이루어진 것을 보이지 않는 것을 주목하는 거예요. 현실은 이렇지만 말씀이 이루어지면 이런 거야. 생생하게 그리는 거예요. 아멘. 병의 치유를 원한다면 내가 아프냐 안 아프냐 낫냐 이게 아니라 내가 치유받은 걸 바라봐야 돼요. 아멘. 치유의 기도를 할 때도 그렇고 받을 때도 그렇고 나는 나음을 입었습니다 바라보면서 할렐루야 이렇게 기도를 하는 거예요. 기도받고 나서 아프, 아파요 안 아파요? 아, 아직 아파요. 그럼 좀 더 기도해야겠네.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현실을 보는 게 아니에요. 말씀을 바라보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그거를 상상하세요. 조용기 목사님이 강조한 게 뭐냐? 생생하게 그려라. 우리 성전에 부흥이 일어난다면 맨날 보면서 숫자 세는 게 아니에요. 몇 명 왔어요. 그럼 몇 명 더 와야 되네. 이게 아니라 꽉 성전이 차는 걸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이 행하시는 걸 바라보는 거예요. 아멘. 내가 사, 최면을 걸고 바라보는 게 아니라 성령 안에서 그것이 말씀이 이루어진 걸 바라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느껴지는 거예요. 맞아, 이거야. 이루어지는 게 이거야. 마치 손에 잡은 것처럼. 예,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많은 좋은 것을 예비해 놓으셨어요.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좋은 거를 예비해 놓으셨어요. 예수님이 다 이루셨다 말씀하셨어요. 예, 하나님은 모든 일을 통해서 당장 우리가 볼 때 좋은 일이 있고 안 좋은 일이 있지만 전도서 칠 장 십사 절 말씀, 하나님이 형통할 때 곤고할 때를 병행하셔서 섞으셔서 우리가 미래를 예측할 수 없게 만드셨지만, 그렇잖아요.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잖아요. 하지만 결국은 뭐냐? 하나님이 모든 걸 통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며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크고 놀라운 일이 이루어지게 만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주셨어요.
나는 너희를 실망하게 하지 않는다. 끝까지 가면 승리한다. 그게 결론인 거예요. 저나 여러분이나 과정이 어떨지는 모르지만 끝까지 가면 승리하는 거예요. 언제? 그건 하나님이 정하시는 거고 어떻게 하나님이 이루시는 거예요. 예, 우리는 그냥 한 걸음 한 걸음 따라가면 되는 것입니다. 아멘 합시다. 내일 일 몰라도 괜찮아요. 지금 하나님과 동행하면 돼요. 그러니 주와, 주와 같이 길 가는 거 즐거운 일 아닌가. 범사에 감사하며 또 장차 이루어질 가장 아름다운 일을 더욱더 기대하며, 아멘. 내 인생은 이게 끝이 아니야. 따라합니다. 가장 좋은 것은 오고 있다. 날마다 그거예요. 가장 좋은 것은 아직 오지 않았어. 인생의 마지막이 제일 빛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을 믿는 자의 인생입니다. 아멘. 아유, 나는 이제 전성기가 지나서 이게 전, 전성기가 어디 있어요? 하나님 쓰시는 대로 쓰임 받는 거고, 겉사람은 낡아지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마지막에 제일 빛나는 거예요. 천국과 제일 가까울 때 빛나는 거예요. 그거를 소망하시기 바랍니다. 따라합니다. 나는 끝까지 싸울 거야. 아멘. 여러분, 한 걸음 한 걸음 동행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림에 있어서 진짜 근본적인 차원의 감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여러분 구원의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는 것입니다. 따라합니다. 구원의 은혜를 높여라. 여러분, 우리는 기도하죠. 감사하죠. 이런저런 일이, 예? 내 뜻대로 이루어져서 감사합니다. 예? 좋은 일. 내, 내 뜻대로 되니까 좋은 거죠. 또 당장은 안 좋게 어렵게 보여도 그 속에서 뒤집어서 하나님이 좋은 일을 이루려고 일하시니까 감사합니다. 이런 감사들은 조각조각조각 단편적이고 부분적인 감사들인 거예요. 바다의 표면에는 늘 파도가 칩니다. 모든 게 수시로 변합니다. 근데 깊은 곳으로 내려가면 모든 게 잠잠한 거예요. 여러분, 그 깊은 곳에 있는 진짜 은혜가 바로 뭐냐? 우리를 영원히 사랑하심으로 하나님이 베푸신 구원의 은혜인 거예요. 나 같은 죄인 살리신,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어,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죽었던 내가 살아났고 소경이었던 내가 보게 되었습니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예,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아멘. 예, 지옥 멸망의 영원한 고통에 떨어져야 할 나를, 나는 길이 없어요. 답이 없어요. 이대로라면 그냥 지옥에 떨어져 영원히 멸망당해야 하는 난데, 나를 아무 조건 없이 사랑하셔서 영원한 천국 영생 복락을 유업으로 받는 자녀로 삼아주신 하나님의 은혜. 다 우리는 그 은혜를 입은 거예요. 아멘. 예, 그 구원의 은혜보다 더 큰 은혜는 없습니다.
이 땅의 어떤 좋은 일보다 가장 좋은 일이 구원의 은혜인 거예요. 예, 너희 이름이 하늘나라 생명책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귀신이 쫓겨가는 걸로 기뻐하지 말고 네 이름이 천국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해라. 생명책에 이름이 써 있는 것을 기뻐해라. 여러분, 감사의 계절 십일월에 이 근본적인 구원의 감격을 회복하는 교회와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나 구원받았네. 할렐루야. 이것 때문에 자다가도 뻘떡 일어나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때 행복해지는 거예요. 아멘. 더 나아가서 우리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그분의 성품과 존재에 대해서 감사하는 자리로까지 나아가기를 힘써야 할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내게 이런저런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드리는 수많은 감사의 기본 구조가 이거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이렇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그 은혜를 높이는 거는 맞고 은혜를 깨닫는 만큼 감사가 깊어지고 풍성해지는 거예요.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감사를 절대 안 하고, 아, 이것도 은혜구나 그러면 감사하게 되는 거예요. 깨닫는 만큼 감사합니다. 그런데 가장 깊은 감사는 그냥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아무 조건이 없이 이유 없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며 감사를 드리는 거예요. 제일 순수한 감사가 뭐냐? 그냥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감사를 드리고 찬양합니다. 이게 순수한 찬송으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 감사는 찬양과 연결됩니다. 아멘. 하늘 영광 보좌 주변에 스랍들이라고 불리는 특별한 천사들이 있습니다. 이사야 육 장에도 나오고 요한계시록에 나오고, 그 특별한 천사들은 하나님께 영원토록 경배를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 경배가 뭐냐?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만군의 야훼, 그 영광이 온 땅에 하늘에 충만하도다. 아멘. 하나님께 계속 경배를 드리는 거예요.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교창하는 거예요. 한쪽에서 거룩하도다, 거룩하도다, 거룩하도다 막 하면서 하나님은 어? 온 땅의 영광이 충만하도다. 영원하신 하나님, 위대하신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의 경배를 받으신다는 이 사실 자체에 감격하는 거예요. 나 같은 사람의 경배를, 우리의 경배를 하나님이 받으신다. 감격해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모든 성품, 그분의 영광을 높이며 감사, 찬송, 경배를 드리는 것, 그게 가장 귀하고 아름다운 것이며, 그런 현장에는 은혜의 영광이 넘쳐나고 우리에게도 여러분 기쁨과 생명과 복이 넘쳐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한테 하나님 내가 이거 드릴 테니까 뭐 줄 거예요? 이게 아니라 다 필요 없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높임을 받으소서. 그러면 은혜가 부어지는 거예요. 영광이 임하는 거예요. 천국이 바로 그런 거예요. 시편 백 편의 시편 기자는 우리 모두를 그런 참된 감사와 찬양, 경배와 송축의 자리로 초대하고 있습니다. 온 땅이여 야훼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야훼를 섬기며, 아멘. 기쁨으로 섬기셔야 돼요. 기쁨으로 야훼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에게 나아갈지어다. 우리가 막 기뻐하면서 찬양의 소리를 바라면서, 그래서 박수도 힘있게 치고 손도 높이 들고 존재가 하나님 앞에 막 드려지는 거예요. 예, 야훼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우리 그는 우리를 지으시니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기르신 양이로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아멘. 감사가 넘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야훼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아멘. 감사의 수준을 높여가시고 지평을 바꾸세요. 아멘. 오늘 이 설교의 말씀에 추가해서 주일날의 말씀도 계속 여러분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과, 아멘, 그분의 절대 은혜를 늘 주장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영원한 천국의 영광을 늘 바라보는 거예요. 천국이 나의 본향입니다. 이 땅에 보이는 모든 것에 대해서는 아무 욕심을 갖지 말고 자족하시고 그냥 지금 만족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말하고 행하고 살아가며 예수를 힘입어서 아버지께 늘 감사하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서 감사하는 거예요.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아멘. 어떤 게 와도 주 안에 있으면 괜찮아요. 그게 우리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남은 평생 더 깊은 감사와 찬송을 통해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림으로 하나님을 온전히 기쁘시게 하는 주의 백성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 위에 감사를 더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